사십일 강은 마름모의 넓이입니다. 마름모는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요. 자, 직사각형이 있어요.
네.
자, 얘 중점을 쫙 연결해 보면요, 마름모가 딱 나옵니다. 그죠? 맞아요?
네.
자, 이게 마름모가 나와요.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요. 자, 선생님 이렇게 나눴어요. 그랬더니 이 녀석하고 이 녀석하고 넓이가 어때요? 똑같죠?
같아요.
이 녀석하고 이 녀석도 똑같죠?
똑같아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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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아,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보면요, 직사각형 넓이 얼만큼이에요? 반만큼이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 마름모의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의 반이다. 아, 그렇구나. 그럼 직사각형은 얘를 가로라고 부르죠. 직사각형은 얘를 세로라고 부르죠.
네.
근데 마름모에서는 마름모하면 이렇게 딱 띄어서 보면요, 마름모한테서는 얘는 한 대각선의 길이, 그죠?
네.
그렇게 얘기해요. 한 대각선의 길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여기 요렇게 있는 대각선은요, 다른 대각선의 길이라고 불러요. 다른 대각선의 길이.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가로와 같은 게 한 대각선의 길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한 대각선의 길이가 가로니까 곱하기, 그 다음에 세로는 누구랑 똑같아요? 다른 대각선의 길이랑 똑같잖아요.
네.
그래서 다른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뭐가 된 거예요? 아, 나누기 뭐가 된 거예요? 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이라는 공식이 나온 거예요. 이해됐죠?
네.
자, 방법 이 번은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평행사변형을 이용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마름모를요 잘라가지고요 평행사변형을 만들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마름, 아이고 거짓말. 자, 어떻게 했냐면요. 마름모를 잘라가지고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어, 얘를 요렇게. 자, 얘를 잘라가지고 위에 붙이면 마름모가 되기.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예. 조금 늘려볼까요? 음, 밑으로는 안 내려오네. 그지? 예, 처음 그릴 때도 잘못 그렸나 보다. 응, 그죠? 자, 이렇게 만들면 좀 마름모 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그죠? 어, 마름모처럼 그리고 싶은데, 그죠? 그럼 해볼게요. 선생님 다시 마름모처럼 크게. 자, 이렇게 그렸는데, 자, 요렇게 반만큼 요 위에 있는 거를 어디다 붙일 거냐면요. 요 밑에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아,
이해됐죠? 무슨 얘기인지? 예, 이렇게 붙인 거예요. 그래서 뭐가 됐냐면 요 마름모가 요 직사, 그 평행사변형으로 바뀐 거예요. 이해돼요?
네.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이용해서 선생님이 그 이제 문제를 해결할 거예요. 그럼 봐요. 우리 평행사변형은 어떻게 구하죠? 넓이를?
그 높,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하죠. 아, 여기가 밑변이고요. 얘가 높이잖아요. 그죠? 높이로 구해요. 어? 그랬더니 얘가 뭐냐면요. 높이에 얼만큼 있는 거예요? 반만큼 있는 거죠. 원래 요 다른 대각선의 길이가 이 높이의 두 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평행사변형으로 만들었으니까 마름모의 넓이는 지금 평행사변형의 넓이랑 같은 거예요. 맞아요? 마름모의 넓이는 지금 빨간 색깔 평행사변형의 넓이랑 같죠? 맞아요?
네.
얘랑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밑변 곱하기. 근데 밑변이 뭐예요? 한 대각선의 길이죠. 그죠?
네.
여기가 한 대각선의 길이잖아요. 아, 한 대각선의 길이. 아이고, 아이고, 자꾸 지워지네. 그죠? 요거잖아요. 선생님 말 맞죠? 한 대각선의 길이. 이게 밑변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는 다른 대각선의 길이 얼마예요? 반이죠. 맞아요? 길이의 반이 된 거죠. 그대로 곱하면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이가 된 거예요.
맞죠? 맞죠? 와, 그러면 어쨌든 같은 결과가 나왔죠? 아, 마름모의 넓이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정리할 수 있어요. 마름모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하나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이용하나 늘 같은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오늘 알고 싶은 거 두 번째 요거예요. 그죠? 음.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였고요.
네.
지금 배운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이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근데 다 필기 못하면 어떡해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면 돼요. 음. 조금 내려줄게요. 방법 이 번. 음, 이렇게.
저 아직 다 못 썼는데.
음.
상관없어. 다, 다음 시간에 또 다 이어 쓰신대.
맞아, 맞아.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음.
이어서. 네.
자, 문제를 풀어보겠어요. 다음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자, 마름모는 직사각형 넓이 얼만큼? 반만큼. 따라서 나누기 이 해주면 되죠. 십 곱하기 육 나누기 이. 삼십이 되겠네요. 삼십 제곱센티미터. 자, 지금 표시된 이 삼각형은 마름모의 넓이에 나누기 몇 한 것과 같아요? 사 한 것과 같아요.
사요.
이 얘기는 마름모의 넓이가 요 가삼각형의 넓이의 네 배라는 뜻이죠?
네.
그러면 전체 마름모의 넓이는 십이 곱하기 얼마 하면 돼요? 사 하면 되죠. 아, 사십팔 제곱센티미터구나 알 수 있어요. 자, 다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큰 마름모에서 어떻게 해줘야 돼요? 작은 마름모 어떻게 해줘야 돼요?
네.
빼야죠. 그죠? 이렇게 빼줘야 돼요. 그럼 큰 마름모의 넓이부터 구하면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뭐예요? 이 해줘야 되고요. 작은 대각선은요? 작은 마름모는요? 이십팔 곱하기 육 나누기 이 해줘야죠. 그러면 얘는 곱하면 얼마예요?
백구십육. 얘는 곱하면 얼마예요? 팔십사. 맞아요? 자, 따라서 이렇게 빼주면 백구십육 빼기 팔십사니까 얼마예요? 백십이. 따라서 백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조금씩 난이도가 커지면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